언니, 오늘도 새로운 거 가지고 해볼게요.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에게 너는 훌륭한 학생이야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학생은 집에 돌아와서 엄마에게 얘기를 하겠죠? 그때 학생이 할 수 있는 얘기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선생님이 했던 얘기를 그대로 전달하는 방법. 또 하나는요, 자기 방식대로 바꿔서 전달하는 방법 두 가지예요. 한번 써볼게요. 우리말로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훌륭한 학생이야. 선생님이 하신 말씀을 똑같이 전달하려면 여기다 따옴표만 붙여주시면 돼요. 이제는 자기 방식대로 바꾼 말을 써볼게요. 선생님은 나보고 훌륭한 학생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두 문장은 내용이 똑같은 문장이에요. 그런데 여기에는 선생님이 한 말을 그대로 전달한 거고요. 여기는 내 방식대로 바꿔서 전달을 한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거를 말하는 법이다 해서 우리는 화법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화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누가 한 얘기를 그대로 전달하는 거를 직접 화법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방식을 바꿔서 하는 거를 간접 화법이라고 해요.
두 문장의 차이는요. 직접 화법, 그 사람이 한 말을 똑같이 전달할 때는 반드시 따옴표가 이렇게 있어야 돼요. 따옴표 안에 그 사람이 한 말을 그대로 집어넣으면 돼요. 그게 직접 화법이고요. 간접 화법에는 따옴표가 없어요. 그 대신 말이 뭐뭐라고 이런 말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두 문장을 똑같이 영어로 한번 바꿔볼게요. The teacher said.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You are a good student. 너는 훌륭한 학생이야. 라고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바꾸면요. 여기에 보면 뭐뭐라고 라는 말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너는 훌륭한 학생이야 하고 너라고 얘기했지만 내가 집에 와서 얘기할 때는 나한테 얘기한 거죠. 그래서 you가 아니라 I, 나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그런데 뭐뭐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잘 아는 말이에요. 간단한 말 that을 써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보면 The teacher said that, 선생님은 뭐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는 말이 돼요. 그런데 이 문장, 이 문장이 두 가지가 이미 몇 시간이 지난 다음에 집에 와서 하는 얘기죠. 그런데 이거는 왜 현재인가 하면 선생님이 했던 말을 그대로 지금 하는 듯이 똑같이 했기 때문에 아, 현재가 들어온 거고요. 여기에는 말을 바꾼 거죠. 내 방식대로 바꿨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과거로 써주시면 돼요. Was. 그러면 두 문장을 볼게요. The teacher said, You are a good student. 선생님은 너는 훌륭한 학생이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The teacher said that I was a good student. 선생님은 나보고 훌륭한 학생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전달할 말은 반드시 따옴표 안에 넣어주시고요.
우리 방식대로 바꿀 때는 그 사람이 말했던 그 시제보다 하나 더 과거로 써주시면 돼요. 과거로. 하나 더 과거로 써주시면 돼요. 더 해볼게요. 먼저 단어 몇 개만 볼게요. Now, today, yesterday, tomorrow. Now, today, yesterday, tomorrow. 뜻은요. Now, 지금, today, 오늘, yesterday, 어제, tomorrow, 내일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내일, 뭐 어제 이런 날이 올 때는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해볼게요. She said. 그 여자는 말했습니다. Now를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그 여자가 I walk now. 나 지금 걸어 라고 말했습니다. 그 여자가 한 말은 나 지금 걸어 라는 말이죠. 그러면 방식을 내 방식으로 바꿔볼게요. 그 여자는 뭐뭐라고 that을 써주시면 되죠. 그 여자가 나는 했으니까 I가 내가 아니라 그 여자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she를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현재인데요. 그 여자가 말할 당시 한 시간 전인지 두 시간 전인지 모르지만 그 여자가 말할 당시에 지금 걸어 라고 했죠. 그런데 이미 내가 지금 얘기할 때는 몇 시간이나 아니면 몇 분이나 흐른 뒤에요. 시간이 지난 다음이기 때문에 여기는 과거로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말한 사람이 지금이라고 했지만 우리는 시간이 지난 다음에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이 아니라 그때라고 해주시면 돼요. Then.
그럼 두 문장을 볼게요. She said, I walk now. 그 여자는 나 지금 걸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She said that she walked then. 그 여자는 그때 걸었다고 말했습니다. 차이가 있죠? 그 여자는 나 지금 걸어 라고 말했고요. 그 여자는 그때 걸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더 할게요. He said, 그 남자는 말했습니다. I watch 티비 now. 나 지금 티비 봐 라고 말했습니다. 또 방식을 바꿔볼게요. 그 남자는 말했어요. 뭐뭐라고. That. 여기도 그 남자가 나 티비 봐요 했으니까 내가 아니라 그 남자 자신이죠. 그래서 he. 그 남자가 지금 티비 본다고 현재로 얘기했지만 우리가 말할 때는 과거죠. 지금이라고 했지만 우리가 말할 때는 그때라고 바꿔주시면 돼요. 두 문장을 볼게요. He said, I watch 티비 now. 그 남자는 나 지금 티비 봐요 라고 말했습니다. He said that he watched 티비 then. 그 남자는 그때 티비 봤다고 얘기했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나는 지금 티비 봐요 라는 말을 그대로 전달했고요. 여기는요. He said that he watched 티비 then. 그 남자는 그때 티비 봤다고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과거로 했어요. 한 번 더 할게요. 이번에는 today, 오늘 가지고 해볼게요. She said, 그 여자는 말했습니다. I walk today. 나 오늘 걸어 라고 말했습니다. 바꿀게요. 그 여자는 뭐뭐라고 말했습니다. That. I도 내가 아니라 그 여자죠. 그 여자는 걷는다 했지만 우리는 과거로 바꿔줘야 돼요.
Today라고 했어요. 오늘이라고 했어요. 아까 now 지금은 그때라고 바꿨죠. 거기서 오늘이라고 얘기했으면요, 우리는 그날 하고 바꿔주시면 돼요. 두 문장을 볼게요. She said, I walk today. 그 여자는 저 오늘 걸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She said that she walked that day. 그 여자는 그날 걸었다고 말했습니다. She said that she walked that day. 그 여자는 그날 걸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바꿨어요. 한 번 더 할게요. He said, 그 남자는 말했습니다. I watch 티비 today. 나 오늘 티비 봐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방식을 바꿔볼게요. 그 남자는 뭐뭐라고 뭐뭐라고 말했습니다. That 그 사람이 현재니까 과거로 해주시면 되죠. Watched 티비 오늘이라고 했으니까 그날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두 문장을 또 볼게요. He said, I watch 티비 today. 그 남자는 나 오늘 티비 봐 라고 말했습니다. He said that he watched 티비 that day. 그 남자는 그날 티비 봤다고 말했습니다. He said that he watched 티비 that day. 그 남자는 그날 티비 봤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또 바꿀게요. 이번에는 과거로 한번 해볼게요. Yesterday. Said to me. 그 여자는 나한테 말했습니다. 라고 해볼게요. She said to me. 그 여자는 나한테 말했어요. I walked 하고 과거로 썼네요. I walked yesterday. 난 어제 걸었어 라고 말했습니다. 바꿀게요.
Said to 하면요, told로 바꿔주시면 돼요. She told me. 그 여자는 나에게 말했습니다. 뭐뭐라고 that. 그 여자는 yesterday, 어제라고 얘기했으면요, 우리는 그 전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어제라고 얘기를 했으면 그 전날 하고 해주시면 돼요. 그랬는데 아까 현재로 얘기하면 과거로 바꿨어요. 그런데 여기 이미 과거가 됐어요. 이때는 조금 더 과거로 해주시면 돼요. 더 과거. 더 과거는요, 더 간단해요. Had 하나 써주시면 더 과거가 돼요. 두 문장을 볼게요. She said to me. 그 여자는 나한테 말했습니다. I walked yesterday. 나 어제 걸었어. 라고 말했습니다. She told me that she had walked the day before. 그 여자는 나한테 그 전날 걸었었다고 말했습니다. She told me that she had walked the day before. 그 여자는 나에게 그 전날 걸었었다고 말했어요. 라는 뜻이에요. 한 번 더 할게요. 과거. 그 남자는 나에게 말했습니다. I watched T V yesterday. 나 어제 티비 봤어. 라고 나한테 말했습니다. 바꿀게요. Said to told로 바꿔주시면 돼요. 뭐뭐라고 that yesterday는 그 전날 바꿔주시면 되죠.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과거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더 과거로 써주시면 돼요. Had 하나 붙여주시면 돼요. 두 문장을 또 볼게요. He said to me, I watched T V yesterday. 그 남자는 나에게 말했어요. 나는 어제 티비 봤다 라고 말했어요. He told me that he had watched T V the day before.
그 남자는 나에게 그 전날 티비를 봤었다고 말했습니다. He told me that he had watched T V the day before. 그 남자는 나에게 그 전날 티비 봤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한 번 더 할게요. 이번에는 tomorrow 미래를 한번 해볼게요. 내일. 그 여자는 나에게 말했습니다. 미래는요, will 붙이면 미래가 돼요. I will walk. I will walk tomorrow. 나 내일 걸을 거야. 라고 그 여자는 나한테 말했습니다. 바꿀게요. Said to told 뭐뭐라고 대. 그 여자는 내일이라고 얘기하면요, 우리는 그 다음 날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처음 말할 때 내일 하면 우리는 그 다음 날 하고 바꿔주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는 will이 들어와 있어요. 미래. 그러면 여기에는 어떻게 바꿔주는가 하면요, will에 과거를 또 써주시면 돼요. Would. 이렇게 두 문장을 볼게요. She said to me. 그 여자는 나한테 말했어요. I will walk tomorrow. 나 내일 걸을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She told me that she would walk the next day. 그 여자는 나한테 그 다음 날 걷겠다고 말했습니다. She told me that she would walk the next day. 그 여자는 그 다음 날 걷겠다고 나한테 말했어요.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미래를 한 번 더 할게요. He said to me. 그 남자는 나한테 말했어요.
I will watch T V tomorrow. 나 내일 티비 볼 거야 라고 나한테 말했습니다. 바꿀게요. Said to told로 바꿔주시면 돼요. 뭐뭐라고 that. 그 남자가 tomorrow 내일은 그 다음 날로 바꿔주시면 되죠. 마찬가지로 여기에 will 들어갔어요. 할 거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will의 과거로만 바꿔주시면 돼요. 그럼 한번 두 문장을 볼게요. He said to me, I will watch T V tomorrow. 그 남자는 나한테 말했습니다. 나 내일 티비 볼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직접 화법이고요. 우리 방식으로 바꾼 거예요. He told me that he would watch T V the next day. 그 남자는 나에게 그 다음 날 티비 보겠다고 말했어요. He told me that he would watch T V the next day. 그 남자는 나에게 그 다음 날 티비 보겠다고 말했다고요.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언니 화법을 가지고 했어요. 직접 화법은 그 사람이 얘기한 거를 그대로 전달하는 거예요. 그 방법은 바로 따옴표 안에 그 사람이 한 말을 그대로 집어넣어주면 돼요. 간접 화법은요, 내 방식대로 바꿔서 전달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따옴표가 없어요. 없고 그 대신 뭐뭐라고 하는 that을 집어넣고요. 그 사람이 말했던 그 시간보다 그 이전 과거로 이렇게 써서 만들어주시면 돼요. 언니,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우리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 뵐게요.